아니, 돌풍날개보다 리노 하고 싶은데 리노 하자. 나 스캡스 해보고 싶은데 또 스캡스 너무 재밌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홀리 쉣. 스캡스 일 턴 영능이요? 일 턴에 영능 못 씁니다. 전시관리인이나 느조스? 어? 전시관리인이나 느조스 상대로 되나? 그건 진짜 궁금하다.
물 한 잔 마실래?
그 혹시 해보신 분 계시면은 제보 좀. 감사합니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어? 아니 왜 나갔어요? 뭐예요? 예, 그럴 수 있지. Reroll 한번 치자 이걸로. 헐. 야, 나갔으면은 고맙게 잘 먹어야 되겠죠? 나간 걸 적극 이용합시다. 오발? 낭만 오발 한번 한번 조져? 솔직히 리노 입장에서는 오발, 손커스, 뭐 비송 이런 것도 다 괜찮아가지고
잘 풀리고 있네.
노미는 뭐 말할 것도 없겠지? 못 참겠다. 가자. 원래 사발이 좋긴 해요. 가자. 브란도 멀록도 살아가지고 브란도 나쁘지 않고. 가자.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 잠깐만. 오, 매칭도 좋아. 유도라. 근데 이거 켈투. 어? 아이씨. 좌뺐다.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니, 피. <laughs> 낭만의 브란 한번 조지자 그럼. 나쁘지 않아. 여기서 먹을 건 없죠. 어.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기계 야수 영족팬. 와우. 황금 노미. 황금 노미가 아니라 노미에다가 빅정? 홀리. 여기 너무 극락 싹 가능인데요? 이 친구 지금 극락 바로 그냥 끝났는데? 저거 이기려면은 근데 브란을 하긴 했어야 됐다. 그냥 송커스 같은 걸로 저거 이길 수가 없네. 오케이, 일단은 캐릭터 아주 좋아.
포기하지 마.
자, 이제 좀 찾아보자. 무언가를. 무언. 어, 나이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국밥으로 가죠? 음. 그리고 얘는 사놔야 될 것 같고. 이러면 reroll 한 번 더 쳐야 되겠다. 원래 이거 두 개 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러면 허! 미친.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laughs> 와, 개맛있다. 오케이. 존나 센 국밥 완성. <laughs> 일단 이거 토큰을 좀 더 뽑아가지고 황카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망꾼 그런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더, 좀 더 스페셜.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케이. 잘 나오는구만. 아주 좋아. 아주 달달해. 여기서 육발을 본다고? 허... Reroll 딱 한 번만 쳐보고. 어. 이러면 납작으로 같이 간다? 음... 낭만의 투척군? <laughs> 아, 쉣. <laughs> 안되겠다. 어쩔 수 없다. 아니 형, 진짜 저 버그인가? 님들 지금 턴이 팔 턴인데요? 아이 거길 왜 때려? 거기 절대 때리면 안 된다. 어 그래 그래 착하지? 절대 거기 때리면 안 된다. 어 그래 착하지 착하지. 아유 착해. 어 좌댈 뻔. 와 진짜 이거 상상도 못했다. 아니 나 이거 질 줄 몰랐어요. 더한 국밥이 있었네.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미친놈인가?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황금을 노려.
흉합. 대멀록의 시대. 이거 멀록 나오죠? 뿅 간다 뿅 간다 제발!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예.
아! 야미.
네 운을 계속 시험하는구나, 작은 지느러미야.
아!
녀석들을 베어 넘겨라.
아니 뭐 나오는 게 없어. 뭐 나오는 게 없는데요, 님들? 버그 걸렸는데요?
황금을 노려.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잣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저거, 아, 저 동머리니 설마 너? 너 그 동머리니 너? 그 어 어 어 아니 형. 야, 우리 말로 하자. 야야야. 아가 그 말로 아 컷. <laughs> 어, 그 캐주까지 한번 찬스. 지렸다.
또 이겼어?
오케이. 자, 이제 우리는 좀 큰 일을 해야 돼요. 흉합체를 뽑아야 돼요, 무조건. 오케이, 한 마리. 업을 해야 되는 건 맞고.
다시 돌아가렴.
해적, 악마, 가멧.
겁없는 하수인아. 편이라고.
오케이. 아, 루피. 아우, 쏘리. 다 끄죠. 다 필요 없어. 다 끄죠. 다 필요 없어.
운명과 행운.
나이스. 다 말리긴 했다. 이러면 다행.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야, 이제 멀록덱으로 전환을 갑시다, 우리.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아, 근데 이거 국밥도 버릴 것 같은데 나중에. 안 그런가요? 혈석을 아, 좀 이거 흉합체, 흉합체 한 세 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또 이겼어? 대박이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어? 아, 소가. 얘네 멀록이 아니었구나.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 소데스네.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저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하... 손에 들고 있을까? 손에만 들고 있자. 지금 합쳐지면은 합쳐지면은 이거 좌대가지고. 어. 아 근데 이거 아까 아 이거 함율 이거 멀롱 못 띄운 거 너무 에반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어 나이스. 와 이거 좀 어렵네. 일단은 reroll 먼저 쳐보자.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아 어렵다. 아... 개 어렵네. 이제 너 꺼져봐. 아 근데 이거 폭풍우를 못 쓸 것 같은데 나. 어? 또. 아. 아. 그냥 한무 쓰지마. 계속 쓰지마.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아 토니로 황금이요? 토니로 황금은 진짜 도란맨? 그냥 쓴다. 오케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앞서고 있어.
어 뭐야? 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요? 뭐 하는 거예요? 아저씨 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어? 아니 아니 아저씨, 아니 이러면 얘한테 독 발리면 약간 곤란한데? 어... 아니 애초에 너무 약해가지고 죽수가, 아, 아니 죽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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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리시는데? 얘가 딱 죽었으면 그 발리는 건
인상 깊은 승리였어.
미친, 뭐야 이거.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써봐야 되겠다. 이게 딱 투척군 같은 거 뽑고 약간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국밥도 흉합체 자리거든. 하나 제접할까? 오케이 오케이 제접하자. 오잉? 이거는 뭐시래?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이거는 뭐 버그 걸렸는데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내 방패는 아르고스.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황금을 노려.
여긴 나의 영역이다.
아, 그러니까 흉합체 무조건 뽑는다는 마인드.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너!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씨발! 아 뭐야? 아니 뭔데? 아니 뭔 씨발 뭐해?
아니 왜 난 뭐하냐고. 아니 뭐 유틸리티 서비스에서 데이터 요청은 뭐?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뭐하냐고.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앉아서 좀 쉬시는 건 어떠신가요?
아니 미친놈아 잠깐만. <laughs> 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득했다고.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제발.